회개를 위한 7언의 말씀 제1언 첫 번째 말씀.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누가복음 23장 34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오늘날도 가상칠언의 말씀대로 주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린 유언대로 성취하지 못한 것을 진실로 회개해야 합니다. 원작 정목사, 읽음 이시온 선교사. 회개를 위한 7언의 말씀 제1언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제2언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제3언 보라 네 어머니라. 제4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제5언 내가 목마르다. 제6언 다 이루었다. 제7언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7가지 유언의 말씀 중 회개를 위한 첫 번째 말씀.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용서의 사람인가? 마태복음 3장 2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초림 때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셨고 오늘날 재림의 때에도 자녀이고 제자이면 반드시 이 뜻을 이루기 위해 회개를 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믿음의 눈으로 십자가 위에서 내려다보시는 주의 심정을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로마 군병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한 채 주의 옷을 벗겨 네 기수로 나누어 제비 뽑기를 하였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이런 불의한 자들이 주의 옷을 제비 뽑는 것과 골고다 언덕 위에 세워진 예수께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것을 십자가 위에서 보고 계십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인들 앞에서 많은 기사와 이적을 행하였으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부활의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이미 알리셨습니다. 그런 생명의 주께서 지금 십자가 위에서 두 강도와 함께 매달려 있지요. 사람들은 숨죽이며 십자가 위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를 빌라도에게 잡아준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사람들 틈에 섞여 두려움 반 걱정 반의 눈으로 그리스도를 주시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간간이 흘러나오는 여인들의 흐느낌 속에 제자들도 두려움 속에 숨을 죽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무거운 침묵과 두려움 속에서 조용히 위로부터 들려지는 한 음성이 있었으니 작지만 뚜렷하게 들려오는 음성이 말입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23장 34절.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는 말씀입니다. 이 소리가 그들의 귓전에 들렸습니다. 당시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소리를 듣고 얼마나 당황하고 실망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도 사람이시니 죽음의 공포 속에서 고통을 호소하며 살려달라고 외치는 소리를 듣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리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라 하셨으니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몰아붙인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실망하고 절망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주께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는 그 소리가 귓전을 울릴 때 저들의 영혼이 아마도 흔들렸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오늘 우리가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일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라도 하였다면 그들에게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저들의 귀에는 주께서 자신들에게 무엇을 질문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한 채 그저 주의 음성만 들었습니다. 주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리신 말씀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유대인들은 용서를 모르는 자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들려지는 용서라는 단어는 처음 들어본 소리일 것입니다. 유대인의 사상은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사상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용서라는 단어는 너무나 생소했을 것입니다.
다시 언급해 봅니다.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의 복수하는 법만 알고 행하여 온 그들에게 용서라는 단어는 생소한 우레소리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죽음의 십자가 위에서 용서라는 단어를 내놓으신 것입니다. 용서라는 단어를 알지도 못한 그들의 가슴 속에 용서의 단어를 주신 것은 그들에게 용서하는 마음을 그들의 마음판에 심고자 함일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사랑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문을 열기 위하여 운명하시기까지 일곱 마디의 첫 포문을 여신 것입니다. 그 첫 마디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주님은 이 용서라는 단어를 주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아담이 영원한 생명에서 타락한 순간부터 정해져 있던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겠는가 할 것입니다. 지혜로 알 수 있는 것은 아담을 산자의 땅에서 내어 보내실 때에 양을 잡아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예수께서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하고자 아담이 범죄한 그 죽음의 자리에서 일곱 마디의 유언의 말씀을 후손된 자기 백성에게 용서라는 단어부터 내어주시고 영적 포문의 길을 보고 따라오라는 주님이었습니다. 이제 7언의 의미 하나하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라는 이 유언의 말씀은 평소 제자들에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는 말씀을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용서를 행하지 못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더욱 용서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여 그 용서를 십자가 위에서 다시 말씀하시는 것은 용서를 완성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이 용서를 너희들도 완성해야 할 것을 유언으로 남기시는 마지막 유언입니다. 제자들은 70번씩 1만 번을 용서하라고 가르쳐도 용서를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용서라는 단어를 유언으로 주신 것은 십자가의 용서가 아니면 온전한 용서가 될 수 없으니 자녀들에게 십자가의 용서를 완성하라고 십자가 위에서 유훈으로 유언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맨다는 자들을 보고 용서를 아버지께 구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본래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7절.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는 자들이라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십자가의 용서를 완성해야 할 자녀들입니다. 각자 내가 자녀이고 제자라고 생각하면 주의 유언은 각자의 가슴에 담고 이제라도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거든 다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온 몸과 온 마음과 자기 생명을 다 주심으로 말씀하는 이 용서는 죄인된 인류를 몸소 십자가 위에서 용서하셨으니 우리도 용서를 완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주님은 죽음을 경험하실 필요도 없고 죽음과는 아무 상관이 없으신 분으로서 죽으셔야만 하는 그 사랑을 하셨는데 그의 사랑을 우리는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직 이 땅에서 예수만이 산자요 죽은 자를 살려주는 용서자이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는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라는 그 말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흐르고 있는 용서의 단어이기 때문에 이 용서가 주는 의미는 대단히 큰 구속사적 용서입니다. 영생하지 못하는 죽음을 가진 자들에게 용서라는 단어가 그들 속에 들어가므로 용서의 하나님을 알고 돌이켜 회개하도록 가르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제1언으로 이 용서로부터 믿음의 기초가 시작되도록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율법주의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의 말씀은 참람하여 신을 모독하였다는 이유로 주를 십자가에 달아 죽인 것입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이 하는 말을 들어봅니다. 요한복음 10장 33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라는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법을 맡은 자들로서 율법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저 준행하는 것이 신을 숭배하는 일이라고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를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그리스도를 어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다만 모세의 법을 가지고 백성 위에 군림하면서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에 익숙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군림하는 자리에서 용서라는 단어는 생소한 것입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간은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들입니다. 계시록 3장 1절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 죽은 자는 죽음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하지만 뛰어넘지 못하고 죽음이라는 두려움 속에 갇혀 영원히 사는 길을 알지 못하기에 요한일서 5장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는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결국 사도 요한은 아브라함처럼 영생의 하나님을 알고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음이라는 두려움 속에 갇혀 영원히 살 수 없는 인생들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보여주기 위해 십자가 위로 오르신 것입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주의 바쁜 걸음이었습니다. 예수를 핍박하는 바리새인들 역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알지 못하니 그들은 이방인이나 다를 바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자들 앞에 그리스도의 기도는 아버지여, 내가 그 제물이 되어 죽을 것이니 다시 사는 부활의 표적을 나타내어 살게 하소서. 그러므로 생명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행하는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첫 유언의 말씀이 용서입니다. 십자가는 죄인을 매다는 사형 틀이었으나 그 십자가는 주께서 용서의 십자가가 되어 사랑의 정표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군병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이 무엇임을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며 자칭 의인되어 살아왔으나 모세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여 영원히 사는 길을 알지 못하니 저들도 용서를 알아야 해서 그렇게 하신 주님이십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 위에서 축복이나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직 영원히 사는 생명을 알려주시려고 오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인간이 죄를 짓기 전에는 영원히 사는 길인 생명나무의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덴의 두 사람은 이 생명나무의 길을 가지 못하고 선악나무 앞에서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결국 죽음에 사로잡혀 저주의 길을 자청한 것입니다. 하여 아담이 저주의 길을 자청하듯 모세의 율법을 맹목적으로 지키려는 저들의 행위 역시 저주의 길을 자청하나 예수께서는 끝없는 용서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류의 본 모습을 상실한 인간에게 자기의 모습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용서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사랑으로 미움과 증오하는 마음을 소멸하시고 저주와 두려움을 버리는 자리에서 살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의 용서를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역설적 방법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랑의 행위요 원수 마귀도 알 수 없는 십자가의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용서가 있었기에 누구든지 예수를 알지 못하던 때의 모든 허물은 그의 이름으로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결국 예수를 잡아 죽이는 유대인의 마음은 영원한 생명을 알지 못하는 모든 인류의 마음을 대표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가르치신 용서를 배운 사람은 주의 뜻대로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녀이고 제자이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행위를 일으키는 것이 마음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구성은 영, 혼, 몸으로 구성하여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여 사람은 무의식 중에 행동하고 무의식 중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용서를 깨달은 사람은 자신이 잠자는 자로서 한 번도 깨어본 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여 깨어있는 자가 하나님을 알고 깨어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존재를 자각하고 참된 용서를 알고 살아있는 주의 품에서 깨어 산자로서 안기는 용서의 완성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용서하지 못한 자가 있습니까? 주님은 주님을 십자가에 단 저들도 용서했습니다. 주께서 용서의 사람이 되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용서의 사람 스데반 집사는 주의 용서를 완성한 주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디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사람들을 가르쳐 말시키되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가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51절 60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너희 조상들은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저희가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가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 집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기의 영혼을 맡기고 자니라. 예수께서는 하나님께 자기의 영혼을 맡기고 자니라. 곧 스데반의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을 때에 주여 저들에게 이 죄를 돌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용서를 스데반 집사는 완성한 것입니다. 결국 주의 용서하심에 대한 첫 열매가 스데반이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바울 전의 사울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아니, 스데반의 겉옷이 바울의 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결국 바울의 순교 일생을 잡아준 것은 스데반의 순교라 생각합니다. 어찌하였든지 저와 여러분은 용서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7가지 말씀 중 제1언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용서의 사람인가에 대한 기도를 드립니다. 태초에 아담의 범죄로부터 인류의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죄와 사망의 문제를 주님께서는 몸소 십자가에서 희생양이 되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전능하신 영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모습으로 아들로 오셔서 죄 없는 순결한 희생 제물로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인류의 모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의 값인 사망을 값 없이 십자가로 해결하여 주시는 당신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는 순간까지도 대신 보혈의 피를 흘리시며 당신은 저희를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그동안 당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삶 가운데 더 많은 죄와 사망으로 헤매고 있다가 이제서야 당신의 보혈의 십자가 앞에 지금 무릎을 꿇습니다. 주님, 그동안의 잘못된 저희의 삶과 죄를 회개하며 당신의 용서를 구하고자 합니다.
당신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써 죄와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주신 당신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며 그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용서치 못한 사람들에게 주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유언으로 보여주신 용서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와 제자가 되겠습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생명의 말씀으로 십자가의 주님처럼 스데반의 죽음처럼 용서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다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한국 어머니 중보기도회에서 기도드렸습니다.